참 노고 끝에 잘 우리 불교회를 아무 대과 없이 참 잘 이끌어 줬습니다. 본인의 그 알뜰한 그, 어, 긴축 정신 그리고, 어, 맑은 청빈 정신으로 회관도 깨끗하게 유지가 되면서 늘 언제 누가 와도 항상 정신이 바짝 들고 모든 것이 명쾌한 그러한 상황을 잘 이끌어 주셔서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요. 또 지금 방금 그, 어, 감사보고에 나타나 있듯이 전년에 없이 그 차기 이월금, 그러니까 이 잉여금을 많이 남겨서 그 전년도보다 만 육천여 불이 더 많은 오만 천백이십일 불이 더 많이 축적됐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또 역시 참 감사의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에, 그 이승용 회장님의 노고에 우선 먼저 감사드리고요. 이제 저는, 어, 참 그간에 저희 다사다난했던 우리 불교회의 제십삼 기, 십삼 대쯤 되나요? 네. 맞죠? 예, 십삼 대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좀 이번에는 좀 맡아달라고 하는 그런 소임의 책임을 주셨는데, 개인적으로는 참 그 마음에 부담이 되고, 어, 참 힘이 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잘 모르는 사항이 너무나 많고 본인의 능력도 또 그렇게 예, 변변치가 않고 그리 자연히 부담스러운 감을 느낄 수밖에. 그러나 예, 전임 또 우리 일 기에서부터 지금까지 십삼, 십이 기까지 넘어오는 과정에서 우리 전임 회장님들이 그 일으켜놓으신 우리 불교회관의 그 업적들이 참 대단해요. 그래서 그분들의 그 한 발 한 발 걸어갔던 그런 그 발걸음과 그 역사적인 그 실적들을 보면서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그분들이 했던 일을 따라서 하면 되겠지 하는 그런 생각으로 우선 위안을 삼기로 합니다. 그러나 지금 놓여있는 우리 불교인의 에, 그 실정은 대외적으로나 또 우리 내 자체 내부적으로나 해결하고 정리하고 처리해 나가야 될 일이 너무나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에, 아까도, 어, 우리 명예사님 지적했듯이 항상 모든 일은 이 정관과, 에, 이사의 규칙에 준해서 한치도 어긋남이 없이 정관과 이사의 규칙에 따라서 모든 일을 처리해 나갈 거고, 그 다음에 우리 모든 안건장은 항상 토의가 있고 의논이 있는데 늘 참 정리가 안 되는 분위기 속에서 늘 그런 진행이 됐어요. 그래서, 어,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회 단체에서 사용되는 회의 진행 규칙, 회의 진행 규칙을 에, 공부를 좀 해서 그것에 따라서 모든 일을, 에, 업무를 처리해 나가면은, 어, 일목요연하게 그 의사 진행이 잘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제 업무 처리 방법은 정관과 회의의, 에, 이사회 규칙에 따르고 회의 진행 규칙에, 에, 따라서 하게 되면은 큰 실수는 없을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, 아, 그것보다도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그, 어, 어떤 그 비전을 갖고 우리가 대외적으로 대내적으로 해야 될 건가 하는 그런, 음, 에, 그 문제가 많이 제기됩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여기 저기 그 평화사에서, 평화사에서 우리 그 오늘 우리 불교인의 새로운 시-, 예, 기가 시작이 된다고 해서 축하해 주러 오셨습니다. 예. 자리에 저기 다 들어오시죠. 이리 들어오세요.
회장님, 의자 하나.